인생에서 성공의 길로 가는 과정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도 없고 용기도 없고 확신 또한 없기 때문에 쉽사리 성공의 길로 접어드는 행동을 안 합니다. 그저 안전하게 모험도 안 하고 몸이 편하게 사는 길을 택합니다. 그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결과물만 볼 뿐 그 과정에 험난했던 그 위험했던 수많은 갈림길과 갈등, 길고 험난한 여정을 생각하지 못하고 목적지에 도착한 후에 그 기쁨만을 보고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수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 사이에는 노력과 결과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노력의 정도에 따라서 결과도 결정이 됩니다. 이 세상에 우연, 행운 그런 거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재수, 운, 행운 모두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일단 목표를 설정하면 마음속으로 목표에 이르기 위해서 한눈 팔지 않고 곧은 길을 가겠다고 굳게 결심해야 합니다. 그렇게 굳게 결심해도 나아가는 과정에 그 결심이 흔들리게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들과 의심과 두려움은 의식적으로 온 힘을 다해서 마음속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들지 않는 거 그거 아닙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의식적으로 그런 안 좋은 생각들을 내 머릿속에서 지우고 내보내려고 노력을 해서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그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오히려 더 깊게 파고들어요. 온갖 근심 걱정들을 더 불러들이고 마음속에 더 많이 쌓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더욱 부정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원래부터 긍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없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마인드, 생각 계속 들게 마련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가느냐, 그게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두 본인의 의지에 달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은 노력이라는 이 올바른 길을 망가뜨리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두려움과 의심에 가득 찬 생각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언제나 자신감도 없이 실패만 할 뿐입니다.
뚜렷한 목적의식, 실행력을 비롯한 강한 생각들이 의심과 두려움이 머릿속에 들어오는 순간 멈춰서게 돼요. 현재 자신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사람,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외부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평상시에 각자 사람들에게 입력되는 정보들이 그 사람의 관점을 결정을 합니다. 더 좋은, 더 나은 정보를 받아들이면 그만큼 더 나은 생각을 하게 되고 더 나은 결과를 얻습니다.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 라는 말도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큼 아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관점도 다르고 그 높이도 다릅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미래의 나를 원한다면 나보다 훌륭한 통찰력과 능력을 지닌 사람들 자주 접촉을 해야 합니다. 자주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좋은 생각들을 내가 계속 이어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배워야 합니다. 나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지도 않고 좋은 책을 읽지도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오 년 후, 십 년 후에도 지금 모습 그대로일 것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내게 입력되는 정보와 그 경험들, 만나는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전에는 몰랐던 새로운 것을 인식을 하게 되고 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내가 배울수록 새로운 것을 알수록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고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변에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많으면 그 사람은 남들보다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자신보다 더 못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으면 일반적으로 보면 그 사람은 정체되어 있거나 퇴보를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과소평가하거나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힐링가족 모든 분들은 서로의 발전을 위해서 서로 인생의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손을 잡아주는 그런 구성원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댓글에도 혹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들어오십니다. 우리는 어디에 투자하는지 가장 기본 알고 있죠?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도 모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새로이 오시는 분들. 초보분들의 질문이 눈에 보이면 본인도 아무것도 몰랐던 초보 때를 생각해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모임이었으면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 보면 꼭 우리 힐링 가족분들의 댓글은 아니더라도 댓글을 보면 그 사람들의 그 분위기, 마인드, 수준을 읽을 수 있을 정도 아니겠습니까? 이곳은 자기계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자신감이 적은 사람은 언제나 위험을 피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합니다. 왜냐하면 자신감이 적기 때문에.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위험을 왜 피합니까? 돌파하지. 위험을 안고 어떤 일이든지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갖지 못해요. 결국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고 맙니다. 이 얼마나 허무한 인생입니까? 저질러라 라는 말이죠. 저질러요. 일단 하고 보는 거예요. 일단 뛰어드는 겁니다. 행동하고 보는 겁니다. 생각을 하고 계획을 잡았으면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실제로 행동을 해보니까 생각을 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경우가 많아요. 다시 변경해서 또다시 행동으로 옮기면 됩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야 길이 보이게 되고 안 보였던 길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